좀 포토샵을 배워볼까 생각 중이야. 음. 음. 사진은 내가 또유즈가 그 음. 있어. 유즈 음. 사진을 좀 많이 찍었거든. 유즈가 음. 누구야? 이용자요 <laughs> 자기에게 약간 예술적 영감을 주는 사람. 나 오늘 사진이... 계획이 예피하는 거야. <웃음> 그래서 도망적 <laughs> 우리... 영감을 주지. 나는 영자 언니랑 언니랑 언니 이런 사진들 음. 다좀 예쁘게 막 이렇게 합성해갖고 막 이렇게 음. 좀 하고 막 그런 거 하고 싶어. 예쁘게 좋아. 하는 걸 니가 할까? 좋아. 재밌어 할까? <laughs> 재밌게 하고 싶어. <웃음> 언니, <웃음> 어. 언니 하고 싶어. 언니는? 언니는 2019년에는. 진짜 너무 너무 적극적으로 싸돌아다닐 거야. 네, 네. 진짜 정말 싸돌아다닐 거야. 나는 정말 옛날에는 어떤 드라마 들어왔을 때 내가 집에 있는 시간을 뺏기는 것 같아서 거절을 했을 정도로 <laughs> 좋단 말이야. 아 진짜. 어, 그리고 예진이가 10년간 그 필라테스를 했다는 거야. 근데 그 10년이란 지속성이 내가 되게 부러우면서. 너무 멋있다. 그래서 적극적으로 싸돌아다니고, 정말 지속성 있게 운동 좀 열심히 하고, 아이고, 나는 배워야 아주. 돼. 그러니까, 그... 맞아, 맞아. 뭐 배우고 싶은 건 먹고. 없어? 나는 사실 배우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. 너무 좀 저는 사실 한다면 은 볼링을 아. 좀 체계적으로 해서 아, 좀 아, 하반기에 배웠어? 프로테스트를 한번 아, 해보고 싶어요. 언니 아, 어, 음. 아니, 작년 아니야. 볼링을 하면 여기 막 아이언맨 같은 거 차고해. 그 뭔지 알죠? 언니, 아, 이막 장비 막 자라, 그리고 그렇게 볼링 하세요. 지금 우리가 제가 1렬로 아니고 이렇게 해서 빠질 것 같은데, 가지고 휙 돌아가고 들어가는 그... 이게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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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게 이게... 이게... 이 요새 뭐 락볼링장도 응. 있고 체격이 좋은 건 아니지만 너무... 다 하지. 언니도 보르니? 응. 아니 너무 싫어해. 아이고, 언니들은 너무 싫어한다. 응. 너무 싫어한다. 응. 싫어요 언니? 왜 싫어해? 아, 난 너무 싫어해. 왜? 아그 신발 갈아 신는 것도 그렇고 아, 아. 싫더라고. <laughs> 어, 언니 방금 적극적으로 아. 싸돌아다닌다고. 아, 그러니까. 우리 <laughs> 저래야 그러니까. 아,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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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로운 세계를 아. 한번 또 음. 인도하자. 저분처럼 돌아다니는다고 하셨으니까. 나는 올해는 꼭그 집은 못 사더라도. 텃밭은 좀 사야, 사야 되겠어. 제발. 아, 그래서 봄엔 상추를 좀 길러가지고 쑥갓더하고 이런 걸로 네. 해가지고 좀 먹어야 되겠어. 아빠, 아 너무 좋지. 어, 어, 어. 상추하고 쑥갓